이 오후 시간 우리 사부 예배를 드리러 이 시간 나오신 여러 우리 동산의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2부, 3부 때는 코로나로 또 여러 가지 개인 가정의 형편, 사정상 교회 나오지 못했던 분들을 모시는 소위 총동원 주일, 그래서 저희들은 이름을 해피 투게더, 함께 행복을 누리는, 함께 기뻐하는 날로 잡고 그렇게 순서를 마련하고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 감사하기는 이제 40에 접어들었는지 모르겠어요. 30대 후반에 쓰러졌으니까요. 박한훈 형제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지금도 기도 제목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데요. 갑자기 쓰러지셨죠. 아마 뇌출혈로 시작해서 폐에도 문제가 생기고 정말 몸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얼마나 버텨낼까 참 우리가 기도했는데 오늘 3부 예배 때 휠체어를 타고 온 거예요. 참 그게 해피 투게더이죠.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뒤에 현수막에도 나와 있듯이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서로 보고 싶었고요. 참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요, 또 뒤에 있는 배너를 한번 보십시오. 함께 갑시다. 이제부터는 믿음의 길을 우리가 서로 의지하면서 남은 때에 함께 갑시다. 영어로 Let's go together, 그죠? 자, 함께 갑시다도 큰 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함께 갑시다. 예, 우리 청년들도 이제 여든을 넘기시고 아흔을 바라보시는 우리 노권사님들께서도 우리 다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병 이야기를 좀, 병들다 할 때 그 병 이야기를 좀 하면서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최근에 저는 병원 두 군데를 다녀왔습니다. 일정 기간 사이를 두고 말이죠. 한 번은 몸이 너무너무 이상해서 코로나 신속 항원 검사를 받기 위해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또 한 번은 위암을 유발하는 세균으로 알려진 헬리코박터라는 균이 있는데 한 2개월 전에 제 몸에 그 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방전을 받고 일정 기간 약을 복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어떻게 되었는지 다시 검사를 받기 위해서 병원을 찾았죠. 첫 번째 찾았던 병원, 코로나 신속 항원 검사 결과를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더군요. 코로나 양성입니다. 근데 양성이라는 말을 들으니까 갑자기 숙연해지면서 절로 무슨 법정에서 선고를 받은 것처럼 죄인이란 느낌도 들고 말이죠. 괜히 사실은 죄인이 아닌데 뭔가 죄진 것처럼 그때 그 기분은 걸려보신 분들은 조금 이해할 거예요. 결국 나에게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비기가지 않는구나. 그리고 그 다음 다른 병원, 헬리코박터가 여전히 균이 제 몸에 살아있는가, 그날도 몇 가지 검사를 하고요. 의사 선생님 방에 갔습니다. 헬리코박터 음성입니다. 그때는 괜히 마음이 편해지면서요, 굉장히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날 저녁부터 금식을 했기 때문에 참 기쁨으로 제 아내에게 병원이 있는 그 빌딩 1층에 있는 카페 같은 곳에 가서 커피와 머핀을 사달라고 했는데 아내가 전혀 거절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사주었습니다. 양성과 음성, 굉장히 쉬운 말이잖아요. 양성과 음성. 그런데 이 두 단어가 적지 않게 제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았어요. 저의 마음, 저의 어떤 마음의 컨디션, 분위기조차도 흔들어 놓을 수 있구나 말이죠. 우리 모두에게 비슷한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가운데, 혹시 우리 청년 공동체 지체들 가운데 아버님이 갑자기 불치병에 걸렸다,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온 가족이, 아버님뿐만이 아니에요, 어머님뿐만이 아니에요, 온 가족이 아버님의 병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재편됩니다. 다시 redesign 돼요. 다시 짜여져요. 식사 시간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면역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정에서 주의할 점점 등등 말이죠. 그러다가 그 중병에서 헤어나게 되면 그때 또 그 기쁨은요, 가까이 있던 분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중환병 혹은 가벼운 감기 정도의 병에 걸렸다가 나은 경험들, 그런 거 다 있을 겁니다. 그때 우리의 상태 다 더듬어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제 저희들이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나병, 소위 문둥병, 요즘은 좀 어술 용어를 직접 써서 한센병, 이 나병에 걸린다는 것은 거의 인생의 막을 내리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대사회에서 나병은 불치의 병으로 인식이 되었고 또 신의 저주를 받은 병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나병에 걸린 사람의 삶은 그러면 어느 정도 심각한지 제가 양성, 음성 판정을 받았을 때 그거하고 비교하면 도저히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엄청난 충격, 몸에 이제 나병 증세가 나타나면요, 내 인생 끝났다. 그런데 그 나병에서 나음을 얻었다. 이 또한 엄청난 일입니다. 특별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11절부터 19절 한번 할 수 있는 대로 그 당시 2000년 전 예수님도 거기에 계셨고요, 10명의 나병 환자도 있었고요, 어느 이름 모를 마을도 있었습니다. 예. 자, 이제 11절부터 19절을 조금 깁니다만은 제가 한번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먼저 주목할 것은 치유받은 그 불치의 병, 엄청난 병, 저주스러운 병에서 10명 모두가 나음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예수님께 감사하지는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감사는 우리에게 자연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감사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상황이었고 동일한 처지였습니다. 동일한 치유의 경험이 있어도 감사는 모두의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오직 한 명만이 감사를 했습니다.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는 17절 18절에 보면 세 개의 질문을 던지면서 의문을 제기를 했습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다 비슷한 처지에 있던 사람들이었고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두 번째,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그 아홉은 나름대로 예수님께 나아오지 않았던 이유가 있음을 암시하고 있죠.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오는 자가 없느냐? 실제로 감사하고, 예? 자신의 병나음보다도 정말 하나님을 발견하고 거기에 감사 감격하는 사람이 이다지도 없느냐? 그런 뜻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예수를 믿는데 저처럼 인생의 길을 바꾸는 경우가 있고요, 수십 년 교회를 다니면서도 끝까지 버티면서 최소한의 종교적인 의무만 그렇게 감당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은 은혜로 지금까지 살았고 또 앞으로도 은혜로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우리가 유업으로 받았고 하늘 나라를 정말 소망 삼고 하루하루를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는 누구에게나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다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빼놓을 수 없는 훈련, 양육 가운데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감사의 영성, 자족하는 심령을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당장의 유익이라든지 나에게 해가 되어서는 안 되는 이런 일을 쫓아서 우리의 신앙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감사의 영성이 어느 때보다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으로부터 감사의 말들이 되새겨져야 하고요, 서로 감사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감사의 표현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 삶을 통해서 일상 가운데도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무례와 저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가운데 감사와 축복으로 세상을 그나마 조금 제자리로 정상적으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사람들은 정치인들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요, 사명을 띠고 감사의 영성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만한 신앙 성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사람의 눈으로 볼 때 감사할 일들이 많아져서 감사하고 이 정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의 설교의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감사의 영성이 회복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에게 일어난 변화를 깊이, 피상적으로 말고 말이죠, 잠시 그냥 그달기식이 아니고 깊이 그리고 계속 경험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2장 6절부터 7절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 말씀을 풀이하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즉 넘치는 감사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야 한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감사함이 넘치게 되려면 수확의 문제가 아니라 뿌리의 문제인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할 것이 많아서, 수입이 좀 더 늘어나서 더 좋은 직장을 얻었기 때문에, 또 다른 좀 더 나은 대학으로 편입이 되었기 때문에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이고요. 뿌리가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고 딴 데 뿌리를 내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터가 되고 내 인생의 중심이 되고 내 인생의 동기가 되고 내 인생의 목적이 되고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고요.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고백으로 말미암아 이제 계속 이어지는 것이 감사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성도 여러분, 다른 데서 감사의 조건을 만들려고 지나치게 헛된 수고를 하거나 찾으려고 애쓰기 전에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셔야 합니다. 근데 원래 이 나병 환자들의 삶의 자리를 오늘 본문은 뚜렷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멀리 서서, 멀리 서서. 바로 이 본문을 대하면서 저는 아주 오래전 미국에 있을 때에 인도에서 사역하던 선교사님을 방문하고 그의 사역을 한 두 주가량 돕다가 돌아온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 선교사님께서는 학원 사역을 하셨고요. 학교를 세워서 고아원 사역을 하셨고요. 또 한 가지가 나병 환자 사역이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양성 나병 환자들도 있었어요. 정말 진물이 흐르고 그런 환자들이 있었어요. 지금도 워낙 위생 상태라든지 그리고 기후, 그 풍토 등이 좋지 않아서 인도 남부에는 나병 환자들이 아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인도 사역자 우리 선교사님과 동역하는 그분과 함께 그분이 사역하는 센터를 가게 되는데 가까이 왔습니다. 그 센터에. 그런데 저 멀리에서 한 두세 명 인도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손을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분들이 누굽니까? 제가 인도 사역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저분들 나병 환자인데 그 센터 안에 채플도 있어요. 교회도 있어요. 우리 교회 성도입니다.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이에요. 멀리 서서 가까이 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저도 Hi 그러고 나서 찔림이 있는 거예요. 선교지에 선교사님 돕겠다고 온 목사가 근데 멀리 서서 이러는 게 너무나도 우스꽝스러워서 그 사역자하고 같이 갑시다. 가까이 오지 못하니까 우리가 다가갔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의 손을 잡으려고 악수를 하는데 잡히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미 썩어서 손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뭐밖에 없어요? 안는 것밖에. 그러면서 속으로 제가 많이 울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생각이 났어요. 예? 저는요, 뭐 어찌하다가 억지로 안게 됐잖아요. 예? 가능한 한 거리를 두려고 하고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들, 인도에 제가 이름 모를 얼굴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때를 떠올리면서 우리 주위에도 멀리 서 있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누구하고 계속 감정적인 골이 깊어서 멀어서 있는, 혹시 자신의 학벌이나 외모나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다른 사람과 만나는 것조차 꺼려지는 멀리서 있는 인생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는요, 예수님이 필요해요. 구주 예수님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분의 정말 인격과 십자가의 그 사역과 우리를 살아가시는 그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새 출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시 예수님 당시에 나병 환자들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저주를 받은 부정한 자로 취급을 당하기 때문에 가족을 떠나야 했습니다. 마을 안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구약적인 표현을 빌리면 진 밖에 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벤허라는 영화에도 나오듯이 어디 굴속 같은데, 계곡 같은데, 한량한 곳에 살면서 가족들이 가져다 주는 혹은 밤에 쓰레기 같은 것을 뒤져서 연명하는 그런 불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늘 멀리 서서 존재하는 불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 출입 불가능하죠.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철저하게 단절되고 소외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보고 부르짖을 때 예수님은 가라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고. 그런데 가는 도중에 치료가 되지 않으면요, 마을에 들어갔다가 특별히 제사장이 있는 거룩한 장소로 갔다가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가요. 가는 도중에 몸이 깨끗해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몸이 깨끗해졌으니까 원래 문둥병 환자였는데, 문둥병자였는데 몸이 보니까 당장 증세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해당 나병 환자, 이제 몸이 난 나병 환자를 2주간 관찰을 해요. 재발할지. 2주가 지나서 재발하지 않으면 정결케 하는 제사를 드리고 이제 사회로 복귀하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9명의 마음은요, 멀리 서 있던 그들이 세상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했어요. 빨리 제사장의 몸을 보이고 빨리 사회로 복귀해야 되겠다. 내가 살던 그곳, 즐길 수 있는 그곳, 바로 그곳에서 다시 한번 새 출발할 수 있겠다. 그들의 마음은 단절과 소외로 내몰렸던 멀리선 바로 그곳으로 벗어나서 이제는 마을로 가는 것이었어요. 사회로 복귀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세상적으로 볼 때 삶으로 복귀하는 겁니다. 근데 한 명, 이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요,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자신의 몸을 치유해 주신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에 보이는 아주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만났다. 나의 구주시다. 그래서 제사장의 몸을 보이고 사회로 복귀하는 것보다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임을 알았습니다. 좀 이렇게 예를 들고 이제 말씀을 제가 정리할까 합니다. 지난 17일 사우디 아라비아의 왕세자가 우리나라를 방문했습니다. 무함마드 빈 살만이라는 37살 난 왕세자, 대충 2700조 정도의 재산이 있다고 그러죠. 아마 더 많을 수도 있을 겁니다. 시내 롯데 호텔에 묵었는데 하룻밤 묵는데 2200만 원. 저 같으면 그냥 가만히 깔고 2200만 원 그냥 저축하겠습니다. 하룻밤에 2200만 원 비용이 드는 스위트 룸에 하룻밤을 묵고 경호원들 그리고 수행원들 방 400개를 빌렸습니다. 롯데 시내 호텔 말이죠. 그런데 뭐 이거는 다 뉴스에 나왔고요. 특별히 자그마하게 뉴스가 난 게 하나 있습니다. 취재진뿐만 아니고 그를 보려는, 빌살만 이 왕세자를 보려는 시민들이 100여 명 아침부터 진을 쳤어요. 그래서 기자가 그 가운데 한 30대 시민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여기 오셨습니까? 몇 시간 동안 결국 보지도 못해요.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기다리면서 그 왕세자를 보려고 합니까? 그분의 대답입니다. 세계에서 최고 갑부인 왕세자의 기운을 받은 다음에 로또를 한번 사볼까 합니다. 부자니까 부자의 기운을 받아서 로또를 사겠다는 겁니다. 말씀을 이제 맺고자 합니다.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믿음이 좋고 제가 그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의 몸을 인간 제사장이 아닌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먼저 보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때 이 대제사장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살던 마을, 하던 일 쪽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는 온전한 구원, 단순히 육체의 질병, 불치의 병으로 알려져 있던 참으로 처참한 나병에서가 아니라 죄사함의 은혜를 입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귀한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나 환자는 사실 예수님께 나올 때 빈손으로 왔습니다. 어느 여인처럼 향유 옥합 깨뜨리지 않았습니다. 삭개오처럼 가진 재산을 나눠주고 배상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치유된 몸을 드렸을 따름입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 사부 예배 때 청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남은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십시다. 인간 제사장이 아닌 영원한 대제사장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자신을 맡기십시다. 이제 나를 좀 다스려 주십시오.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나와 함께 함으로 가는 곳 하는 일마다 천국이 되게 하시고 거기가 진정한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씻음받은 저와 여러분, 정말 문둥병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만들었던 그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 대신 흘리신 그 대속의 피의 은혜로 오늘까지 살았고 앞으로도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우리 믿음의 또 선배들의 아름다운 찬양과 모든 퍼포먼스가 오늘 함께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